전문 디자이너의 감성이 살아있는 세련된 구조와 넓은 내부가 시원시원한 신현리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안녕하세요. house and people 소담주택의 김지현 팀장입니다. 저희 채널은 신축빌라와 전원주택의 정보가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꾸준히 시청해 보시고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문의하세요. 총 열다섯 개 동 예정의 대단지이며 현재 일 차분 분양 공급 중에 있고 두 가지 타입의 구조도 다양합니다. 우측의 추천 영상을 클릭하시면 쓰리베이의 다른 구조도 바로 보실 수가 있으니 시청해 보시고요. 해당 구조는 여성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엘디케이의 투베이 구조인데 넓어서 더 좋습니다. 일 층은 테라스 세대이고 중간 기준층과 사 층은 오픈형의 복층 테라스 구조입니다. 세련된 인테리어는 기본이고 넓은 집이기 때문에 전실의 팬트리 공간이나 마스터존의 대형 드레스룸의 수납 공간이 많고 주방의 냉장고 등의 옵션도 추가될 예정이고 기본 가전 옵션까지 뛰어난 곳입니다. 도보권으로 서현역 방면의 버스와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대로변과 비교적 가까운 단지 입지도 괜찮은 곳입니다. 분당 판교 생활권으로 신현리, 능평리 쪽으로 내부가 넓은 빌라를 찾으시는 분들은 꼭 집구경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방문 예약과 궁금한 점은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